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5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0절 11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아멘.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나와 이제 시내산에 거의 도착했습니다. 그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내와 아내 십보라와 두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드로는 사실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이 아니라 미디안 족속들이 섬겼던 이방신의 제사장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멀리서나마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게 된 경위를 들었을 것입니다. 애굽이 초토화되고 쫓아내듯 이스라엘을 내보냈다는 것은 당시 세상에서 큰 뉴스거리가 아닐 수 없었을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이제 애굽에서 나와 광야에 머무는 모세를 찾아온 것입니다. 얼마나 반갑고 얼마나 뿌듯하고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모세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장인인 이드로에게 그리고 아내 십보라와 아들들에게 자세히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행하신 놀라운 이적들을 말이죠. 이드로는 그러한 이야기를 들으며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신들에 대해서 들은 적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미디안의 신을 섬기는 제사장이지만 자기 신이 그 백성을 구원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백하기를 내가 이제 알았도다. 그렇습니다. 이드로는 비로소 알았던 것입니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시다는 사실을 말이죠. 종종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면서도 그것을 인식하지 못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어쩌면 그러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모릅니다. 이스라엘은 그 엄청난 일들을 경험하고 애굽에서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문제가 생길 때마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짜증냈습니다. 아니, 그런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던 옛 시절로 돌아가는 것이 더 좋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를 까맣게 잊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드로는 멀리서 지켜보았기에 그것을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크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성도들의 교제가 중요합니다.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역사하셨는지를 깨닫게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냥 무심코 받아들였던 일인데, 우연에 일어난 일로 생각하고 넘어갔었던 일인데 아니었다는 사실을 새삼 깨닫게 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닫도록 자주 멈추어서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리하면 친히 이 땅에 찾아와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예수님의 큰 사랑을 새삼 깨닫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능력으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 손길을 발견하는 것이 성도의 기쁨이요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바라기는 성령께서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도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이 모양 저 모양 찾아오시고 우리를 모든 시험과 환난 가운데서 건져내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간구하오니 우리에게 지혜 주시고 우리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 손길, 그 은혜의 손길을 발견케 해 주시옵소서, 깨닫게 해 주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눈을 열어 주옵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자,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